인가는 기본 행위의 보충 행위이다. 그리고 인가는 금지되지 않은 행위의 법적 효력을 받는 것이다. 허가는 금지된 행위를 적법하도록 하는 것이다. 그래서 저는 문제 풀 때 인가라고 써있으면 인가이다. 허가라고 써있으면 허가 혹은 인가이다. 이렇게 문제를 풉니다. 인가라고 써있지만 인가가 아닌 얘는 재건축, 조합설립 인가, 얘는 특허였죠. 그거 말고는 다 인가다. 그래서 인가의 예들 여기 쭉 적어놨고, 그리고 개발 제한 구역이랑 토지거래 허가 구역도 봅시다. 건축물의 건축은 금지된 거예요. 그러니까 금지된 행위예요. 그래서 얘는 예외적 허가고 재량 행위인 거죠. 개발 제한 구역에서 건물을 짓게 해주는 것은 그러니까 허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 구역에서 토지거래 계약을 맺는 것은 인가겠죠. 토지거래 자유가 인정이 되니까 토지거래 계약 행위를 금지할 수는 없는 거예요, 행정청에서. 개인들은 물건을 사고 팔 자유가 있잖아요. 그렇다. 그리고 자, 요것도 한번 봅시다.